소아불안장애에서 흔하게 동반되는 질환들이 있습니다. 또 서로 유사하기도 하고요. 이렇게 겹치는 질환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틱장애가 있고요. 또 하나는 이제 소아강박이 있습니다. 틱장애라고 했을 때는 본인의 어떤 의지하고 무관하게 눈을 깜빡인다거나 뭐 의문소리를 낸다거나 뭐 목을 이렇게 꺾는다거나 자기 의지하고 무관하게 욕설을 한다거나 자기가 의도치 않은 근육의 움직임이라든지 아니면 소리를 내는 증상을 틱이라고 하거든요. 틱 때문에 어떤 일상생활이 굉장히 불편해질 수가 있어요. 아이의 자존감도 꺾일 수가 있고, 그래서 불안장애 있는 친구들은 틱장애가 동반될 확률이 굉장히 높죠. 소아불안장애와 흔하게 동반되는 또 다른 질환 중에 하나는 소아강박이 있습니다. 원래 강박이라고 했을 때는 내 의지하고 무관하게 머릿속에 어떤 원치 않은 생각이라든지 감정, 뭐 충동들이 떠오르게 되고 그것 때문에 굉장히 불안도가 높아지거든요. 그것을 강박사고라고 합니다. 또 그 강박사고 때문에 불안해진 거를 자기도 모르게 어떤 행동이라든지 의뢰 이런 걸로 해소를 하려고 하는 노력들이 생기게 되는데 그걸 강박행동이라고 합니다. 이 강박사고와 강박행동 때문에 하루 중에 한 1시간 이상씩 굉장히 몰두하게 되면서 또 역시 일상생활이나 학업에 굉장히 지장을 받게 되거든요. 그래서 이 소아 불안장애, 그 다음에 틱장애, 소아 강박 이 세 가지 질환은 기본적으로 뇌에서 편도체라고 해서 감정의 뇌, 그래서 불안의 어떤 조절이 실패했을 때 나타날 수 있는 대표적인 세 가지 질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